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일 일 학기 국어 천재정 삼 회 일 단원인 품사의 종류와 특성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정리를 바탕으로 품사의 개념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품사의 분류 기준은 여러분 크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형태입니다. 단어가 활용을 하는지, 만일 특정한 단어가 활용을 하는 경우에는 어떠한 방식으로 활용하는가를 뜻합니다. 단어가 문장 안에서 형태를 바꿀 때 뭐라고 불리는지를 아시나요? 이런 경우는 가변어라고 지칭하고요. 형태가 변하지 않는 단어들은 불변어라고 지칭합니다. 두 번째 기준은 기능입니다. 특정한 단어가 문장 속에서 주어, 서술어, 보어, 목적어, 부사어, 관형어, 독립어 등의 문장 성분으로 쓰이는 것을 뜻하죠. 세 번째 기준은 의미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준으로서 단어가 나타내는 형식적인 의미를 뜻하고요. 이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우리말의 단어들의 품사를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체언입니다. 몸체자를 쓴 단어인데요. 이 체언이라는 단어는요, 문장의 몸통처럼 가장 중심이 되는 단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암기하기가 조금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 체언에는 삼총사가 있는데요. 명사, 대명사, 수사를 묶어서 체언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명사는요, 사람이나 사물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명사라고 하고요. 우리 일상 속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죠. 나무, 가방 이런 단어들을 전부 명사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는 사람이나 사물 등의 이름을 대신하여 나타내는 단어로 예시를 들어보자면 그 혹은 그녀, 우리와 같은 표현이 대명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수사입니다. 사람이나 사물 등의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를 수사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수량을 나타내는 수사를 양수사라고 하고요. 순서를 나타내는 수사를 서수사라고 합니다.
이 체언은요, 문장에서 보통 주어나 목적어 기능을 하고요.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에 해당합니다. 관형어라는 어구의 꾸밈을 받습니다. 두 번째로 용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용언인데요. 용언은 문장에서 서술어의 역할을 해줍니다. 동사와 형용사가 있고요. 동사는 사람이나 사물 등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를 일컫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달리다, 먹다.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들이죠. 모두 동사에 해당됩니다. 사람이나 사물 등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를 형용사라고 하는데 동사와 형용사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해요, 여러분. 상태나 성질은 움직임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엽다, 깨끗하다 와 같은 단어들은 형용사로 구분할 수 있겠죠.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문장에서 주어를 서술해 주고요. 우리는 문장에서 달리고 있어, 달렸어, 달렸는데, 달렸었어, 달릴 거야 형태를 바꾸어서 사용을 하죠. 뭐, 단어의 형태가 바뀌기 때문에 가변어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체언은 관형어의 꾸밈을 받는다라고 했는데요. 이 용언은요, 부사어의 꾸밈을 받습니다. 네 번째로는 수식언입니다. 수식하다 할 때 그 수식인데요. 말 그대로 다른 단어들을 꾸며주는 애들이에요. 첫 번째로 관형사가 있습니다. 관형사는요, 체언. 우리 아까 체언에 무엇 무엇 무엇이 있었죠? 수사, 대명사, 명사가 있었어요. 수사, 대명사, 명사를 꾸며주는 애들을 관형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관형사와 관형어는 다른 것입니다. 구분을 해주셔야 되고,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관형사가, 아, 관형어가 더 크게 있고요. 이 관형어 안에 관형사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관형사들은 관형어가 될 수 있지만 일부 관형어들은 관형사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관형사와 관형어가 다르다는 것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아무튼 수식언의 종류 중 하나인 관형사는요, 체언 앞에 놓여서 체언을 꾸며줍니다. 두 번째, 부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는요, 용언 앞에 놓여서 용언을 꾸며주는데 우리 아까 용언엔 무엇과 무엇이 있었죠? 동사와 형용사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형사와 부사를 구별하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겠습니다. 관형사와 부사는 수식언이기 때문에 다른 단어를 꾸며주고요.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관계언을 보도록 할게요. 관계언에는 조사가 있습니다. 주로 체언 뒤에 붙어서 다른 말과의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거나 간혹가다 특별한 뜻, 묘한 뉘앙스를 더해주는 단어를 조사라고 합니다. 서술격 조사에는 이다라는 애가 있는데요. 우리 이다는 이고, 이어서 등으로 활용을 하죠. 이 이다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든 조사들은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입니다. 보통 체언 뒤에 붙어 쓰지만요. 가끔가다 용언이나 부사에 붙기도 하고요. 단어 뒤에 붙어서 단어를 주어 혹은 목적어 등으로 만들어주는 것을 격조사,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단어를 보조사라고 합니다. 격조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더 드리자면 단어 뒤에 붙어서 해당 단어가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게끔 하는 것을 주격조사라고 하고요. 목적어 역할을 하게, 하게끔 하는 조사를 목적격 조사라고 하겠죠. 부사격 조사도 있고요. 보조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살펴봅시다. 특별한 뜻을 더해준다고 했는데요. 엄마가 너 밥 먹었어? 라고 했을 때 네, 밥만 먹었어요 라고 말을 하면 무언가 진짜 딱 밥만 먹는 느낌이 들잖아요. 이런 묘한 뉘앙스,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것을 보조사라고 합니다. 도, 뿐, 만, 부터 등이 보조사에 해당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감탄사를 보도록 할게요. 감탄사는 느낌, 부름, 대답 등을 나타내는 단어고요. 문장에서 다른 말들에 얽매이지 않고 혼자 독립적으로 쓰이며 불변어입니다. 다른 단어들과는 다르게 절대 조사와 결합하지 않아요.
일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 기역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는? 학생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세요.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형태가 변하느냐 변하지 않느냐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형태가 변하는 애들을 가변어라고 한다 했었고요. 형태가 변하지 않는 애들을 불변어라고 한다 했었습니다. 변하지 않는 애들은 바지, 짱구, 무척만 묶였네요. 입고 같은 경우는 동사이기 때문에 가변어이고요. 음, 낫다. 또 형태가 변하는 동사가 포함되어 있어서 기역에 해당되지 않네요. 해당 단원에 대한 더 많은 문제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